최봄이 작가의 2024년 작품 벚꽃이 있는 자화상입니다. 세로 73.0센티미터, 가로 61.0센티미터의 크기이며 캔버스에 아크릴로 그린 회화 작품입니다. 최봄이 작가가 자신의 가슴 윗부분 상반신을 정면으로 그린 자화상입니다. 턱선이 그득한 동그란 얼굴에 앞가르마를 탄 짧은 머리, 자주색의 테가 네모난 안경을 썼습니다. 약간 두툼한 입술은 미소를 띤 것처럼 벌어져 있고 그 사이로 새하얀 치아가 드러나 있습니다. 붉은색을 띤 갈색 머리와 파란색으로 눈썹을 그린 것이 특징입니다. 눈 밑에 튀어나온 광대도 사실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또 가슴 부위에 기하학적인 도형 문양이 있는 짙은 초록색 티셔츠를 입고 있습니다. 자화상의 배경색은 아주 밝은 파랑이고 주황색이나 자주색으로 채색한 벚꽃들이 다양한 크기로 불규칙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최봄이 작가는 건조가 빠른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 한 번의 터치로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고 그 위에 색상이나 크기로 빛을 표현하는 작가입니다. 작가는 그림을 그릴 때 웃고 노래를 부른다고 고백하는데, 작가의 기분이 작품을 통해 관객들에게도 전해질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최봄이 작가의 벚꽃이 있는 자화상에 대한 설명을 마칩니다.